자, 시작할까요? 오늘은 좀 빠르게 나갈 거예요. 금방 나가요. 금방 나가는데 첫날은 조금 선생님이 숨고르게 하라고 <laughs> 숨고르게 하라고 천천히 하는 거 아시, 알고 있죠?
네.
<coughs> 바다거북이는 또한 위협받습니다. 앞에 있는 지문의 내용은요, 새들이 방향을 잃어서 뺑뺑뺑뺑뺑뺑 돌다가 탈진해서 죽거나 건물에 부딪혀서 죽거나 둘 중에 하나 루트로 죽었고, 거북이도 죽겠죠. 이제 보자. <laughs> 거북이 또한 위협받습니다. 빛공해에 의해서. 그러면은 이제 새 얘기에서 거북이 얘기로 바뀌기 때문에 내용 위치, 문장 위치 잘 기억을 해주시고요. 직전 대비 때 뭐 너희들 주말 같은 때 요거를 그냥 어, 유튜브 강의로 유튜브 선생님 블로그에 학교별로 다 나눠져 있어요. 알아요?
몰라요.
어, 네이버 블로그에 더에듀 블로그 들어가면은 고일 반월고 수업을 선생님이 이렇게 영상 녹화를 해서 다 올려놔요. 그러니까 어, 좀 부족한 지문이나 이해 안 되는 지문이 있으면 이거 빨리 돌려보면은 어차피 이거 삼십 분 거의 다 수업이 삼십 분, 사십 분이면 끝나. 근데 너희들이 보통 알고 있는 내용이니까 일 점 삼 배, 일 점 사 배 이렇게 듣겠지. 그럼 또 금방 듣겠죠? 네? 어, 그렇게 해서 부족한 거를 채워나갔으면 좋겠어요. 자, 그들은 삽니다. 바다에. 하지만 부화합니다. 바다에서 알을 낳습니다. 밤에. 됐니? 새롭게 부화된 아기, 어, 새, 새롭게 부화된 아, 거북이들은 찾습니다. 바다를. by 플러스 ing 어떻게 읽어요? 뭐뭐 함으로써, 어, 따라감으로써 밝은 호라이즌, 수평선을 따라가면서, 따라감으로써 바다를 발견합니다. 수백만 개의 아가 거북이들은 죽습니다. 매년. 왜냐면은 뭐 때문에? 인공, 인공 조명이 그들이 찾지 못하게 막기 때문에. 자, keep 써놓는다. Keep A from ing, keep, stop, prevent. 세 개 표현 기억하세요. A from ing가 나오면 어떻게 했냐? A가 in, ing 하지 못하게, 못하게 막습니다.
못하게.
됐습니까? 오케이. 자, 그러면은 우리가 어, 고민해줘야 될 거는 요약문을 쓰는 거예요. 요약문. 자, 어, artificial은 어, R T, artificial Light, 인공 조명은 만듭니다. 아가 거북이들을 뭐 baby turtles, 아이고, baby sea turtles. 됐니? 그 다음에 어떻게? Confused. 됐니? About the direction, 방향. 어떤 방향? Of the ocean. 됐어? 한 문장으로 요약하자 그러면은 이걸로 가주시면 되겠죠?
네.
됐습니까?
네.
어, 그러니까 중심 문장은 이걸로 보시면 되고요. 됐어요?
네.
발견할 수 없게 만듭니다. 됐니? 자, prevent, keep, pre, 어, keep, stop, pre, prevent, block도 괜찮겠지. 됐어?
네.
block, 막다. 자, 이렇게 하고 주말에 팔 강 나누고
그
더 쓴 사람. 음, 자, 어디까지 썼어?
Confused
Confused about the direction.
about
Direction.
direction.
어, of the ocean.
아,
Ocean이나 sea나, 오케이?
네.
어, 뭐, 재현이, 뭐야, 집중력, 어? 눈도, 눈도 커가지고, <laughs> 집중하면 좀 무서워! 자, 이제 새, 한, 새에게서 거북이에게로, 거북이에서 이제 누구까지 가요? 식물들. 아, 동식물에게 피해를 주는구나. 됐어? 자, 간다. 식물들 또한 희생양이다. be동사 다음에 명사 나왔으니까. 자, 수업 듣고 가니까 너무 편해요, 선생님은.
네.
오, <laughs> light pollution. 어, 빛공해의 희생양입니다. 됐어요? 자, 식물들은 사용합니다. 빛을, 태양으로부터 오는 빛을 뭘 하기 위해?
강아,
Photosynthesis, synthesis, 아, synthe, 아, 봐봐.
강아,
Photosynthesis. 어, photosynthesis, 광합성을 위해서 태양으로 오는 빛으로부터 어, 빛을 사용하는데 but they also need darkness. 또한 뭐를 필요한데요?
뭐지?
밤을, 어두움을 필요로 한대요. That rest and create the chemicals necessary for their daily function, daily function. 그들의 낮 동안의 기능, 을 위해 필수적인 화학물질을 만들어내고 휴식을 취하는 어두움을 필요로 한다. 됐어요? 이 친구들은 지금 얘기를, 그러니까 이 친구, 식물이 artificial light가 있으면은 이십사 일 동안, 아, 이십사 시간 동안 어떻게 하고 있어요? 매일 일해야 되는 거야. 깨어있게 되는 거야.
네.
알겠니?
네.
그러니까 얘네들 과, 과로사 하겠지? 인공불빛은 감소시킵니다. 생산을, 이러한 화학 물질의 생산을. 어떤 게 일상에서 필요한 화학 물질을 분비를 하지 못하게 막는다는 얘기죠? 됐습니까? 어, 그 다음에 alter. alter는요, 바꾸다. change요. 바꿉니다. flowering cycle. 개화 시기를. 개화 시기. 됐니?
네.
어, 자, 그러면은 휴식을 위한 화학물질, 아이고, 화학물질 분비를 못하게 하고요. 됐습니까? 어? 두 번째는 뭐 한다는 얘기예요?
네.
개화 시기를 변경을 시킨다는 얘기죠?
네.
됐습니까? 궁극적으로, 궁극적으로, 궁극적으로는 결론적 부사겠지? 그것은, 그것은이 가리키는 거는 artificial lightning을 지금 가리키는 거고요. Hurt their chance of reproduction. 어, 개화 시기를 변경을 해서 번식을 못하게 하더라. Reproduction, 번식. 됐습니까? 그러면은 당신네들은 새가 새가 빛을 보고 따라가는데 그거를 못 보게 하고 거북이도 못 보게 해서 저 뭐야, 도시에서 죽게 만들고 식물은 어떻게 한다? 쉬는데 필요한 화학물질, daily 어, function을 위해서 필수적인 호르몬들을 분비를 못하게 돼서 어떻게 되더라? 개화 시기를 늦추게 되고. 어, 이거 근데 이, 이게 옛날 이 년 전에 반월고에서 시험으로 나왔었는데.
음.
어, 그걸 요약 문제로 나는 하는 거였었어. 그래서 선생님이 지금 다 해주는 거야. 됐어? 자, 그러면 늦추다라는 영어가 뭘까? 늦추다.
Slow down.
늦추다라는 동사는요. delay, 지연시키다. put off.
이게 정답이었던 것 같아.
아,
그 다음에 또 지연시키다, 어, slow 뭐 이런 친구 가능하겠죠? 됐니? 어, 근데 음, 이 정도까지 가시고요. 그 다음에 만약 당신이 생각한다면 동사 뒤에 that이 나왔으니까 완전한 문장 목적어 명사절로 나온다. 유일한 동물들과 식물들은요 영향을 받, 받는다라고 생각한다면 by light pollution, 어, you are in for a big surprise. 당신은 큰 놀라움 속에 있을 것이야. 됐어요? 어, more and more scientists are claiming that 점점 더 많은 과학자들이 주장하고 있습니다. 점점 더 많은 과학자들에 따르면. 따라왔어요? 어. 자, claim 다음에 that 나왔으니까 완전한 문장. Light pollution is harmful for human beings too. 어, 빛공해라는 것은 해롭습니다. 인, 인류에게 또한. 됐습니까? 예를 들어, 아, 이제 누구한테까지 저기 되는 거야? 인간에게? 인간에게도 안 좋은 거네. 됐어? 자, 그러면은 제목은요, 큰 제목으로 보시면은 이거 꼭 기억해.
음,
이렇게 보시면 돼요, 지금. 알겠습니까? 자, 여기서 선생님이 잡고 싶은 거는요, of랑 on이야. Of는 effect가 나오고 of가 나오면은 뭐뭐가, on이 나오면은 어디에 미치는이라고 읽어. 요거 꼭 기억해라. 알겠어?
네.
Negative야. 자, 그 단점 뭐 이거 뭐 또 뭐 있을까? Side effect도 있어요.
지구에 살고 있는 생명체들에게 미치는 영향들, 부정적인 영향들. 따라왔어?
네.
Of하고 on이 effect에 들어갔을 때 뜻이 요거만 바뀐다. 요거 꼭 기억하세요. 굉장히 중요한 지문이에요. 규- 중요한 전치사 뜻이야. 알겠습니까? 자, 한번 가- 다시 가볼까요?
네.
자, 예를 들어서 마- 많은 사람들은 오늘날 sleeping at night, 밤에 잠을 자는데 어려움을 가집니다. 자, 숙어 표현 좀 잠깐 잡고 넘어갈게요. ing에다가 주황색 형광펜. Have trouble, ing, have difficulty, ing, have a hard time, ing, ing, 하는데 어려움을 가지다. 인간은 호르몬을 만들어내어 밤에 컴마 찍고 which. 그리고 그 호르몬들은 호르몬을 나타내는 겁니다. 그래서 복수형 동사가 나온 거고, 복수형 동사의 오형식 중사역 동사, 목적어, 동사 원형. 됐어요? 어? 해도 돼요?
네. 네.
자, 앞에 이제 어, 인간의 신체는 만들어냅니다. 호르몬을 밤에.
컴마 찍고 which 그리고 그것은 앞에 있는 명사를 잡아주려고 그랬는데 밤은 도움을 준다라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앞에 있는 호르몬. 됐어요? 호르몬을 잡다 보니까 삼 인칭 복수형 표현으로 helps가 아니라 help가 잡힌 거예요. 근데 얘가 무슨 동사? 준사역 동사. 준사역 동사 나오면은 목적어, 동사원형, to동사원형. 태장고에서는요, 문제를 이걸 어떻게 바꿨냐면은 to sleep 이렇게 바꿔서 내더라고. 근데 같은 표현이에요.
음,
됐어요?
네,
언제든지 바뀌어서 한 번씩 나온다.
네,
자, 인간, 어, 몸이 잠을 자게 한대요. In order to recover and prepare for the following day. 자, 이게 after day예요. 다음 날에.
음,
됐어? Next야, next. 자, 다음 날을 위해서 회복을 하고 prepare를 하기 위해. 됐어요? 몸이 잠을 잘 수 있게 도움을 주는 호르몬들을 만든대요. 어, 연구들에 따르면, 됐어? 잡아낼 수 있지? 선생님처럼 읽을 수 있겠죠? 연구들에 따르면 getting a good night's sleep, 어, 밤에 굿잠, 꿀잠을 자는 것은 꿀잠을 자는 것이 뭐 한대요? 도움을 준다라고 합니다. Fight depression and even cancer. 암 그리고 우울증과 싸울 수 있게끔 도움을 준다. 뭐가? 밤에 잠을 자는, 꿀잠을 자는 게. 됐습니까?
네,
자, 어, 근데 뭔데? In the presence of artificial lighting at night, 밤에 인공 조명의 presence 존재와 함께.
음,
자, in the presence of가 그냥 with겠지? 됐어요? 존재, presence, 존재. 존재 또 영어로 뭐 있을까? Existence, 명사형으로. 하지만 the human body is tricked into thinking that it is day. 여기서는 낮, 낮이라고 생각하게끔 속여진다, 몸이 빛에 의해서. And produces less of the beneficial hormones. 호르몬 분비를 어떻게 한다? 덜 분비하게 한다. 됐어요? 자, 억제하다. restrict 한번 체크하세요. 여기에 restrict 됐어요? Beneficial hormones.
얘가 중요한 거야, 친구들. 야, restrict하고 덜이라는 표현이 들어가면 안 되는 거야. restrict가 들어가면 억제하다라는 뜻이야, 얘가. 알겠어?
네.
억제하다라는 뜻 되게 좋지, 지금. 본문에서 딱 이런 거 바꿔서 내면은 너희 틀리지 않아. 자, 여기서 지금 얘기하는 게 뭐예요?
밤에.
밤에 인간이 분비하는 호르몬, 긍정적인 호르몬, 다음 날을 위해서 어, 필요한 에너지를 만들고, 어, 뭐지? 어디 있냐?
네.
어, 회복하는, 회복하는 데 필요한 그러한 밤에 잠으로부터 나오는 그러한 호르몬이 됐어요? Artificial light 때문에 어떻게 됐더라? 낮으로 착각을 해서 호르몬을 덜 분비하게 되더라. 근데 그것은 뭐까지 유발을 해요? 암을 유발을 하고 심지어는 뭐야?
우울증. 우울증.
우울증까지 유발을 하더라. 내가 지금 어떻게 한 거야 지금? 뒤집어서 해석했지? 어? Help fight, help fight depression and the, 어, and even cancer이라고 했으니까 굿잠이, 어? 꿀잠이 암과 우울증과 맞서 싸울 수 있게끔 도움을 준다라고 얘기했잖아. 그쵸? 그래서 스트레스 받으면 어떻게 해? 잠을 자라는 얘기도 있잖아요. 근데 쌤은 뭐라 그랬어? 산책을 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 그랬죠?
네.
음, 스트레스를 푸는 방법은 여러 개가 있습니다.
네. 쌤.
예.
근데
예.
인간의 신체가 낮이라고 빛이 있으니까 낮이라고 생각해서 잠을 못 자서 호르몬을 덜 생산한다는 말이에요.
아니, 잠을 못 자서가 아니야.
잠을 그냥
몸이 낮으로 착각을 하는 거야.
잠을
내가 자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됐어?
아,
빛이 있으니까 몸이 어떻게 생각하는 거야? 낮이라고 오인을 한다고. 그래서 호르몬, 그 유익한 호르몬을 분비하지 못하게 만든다고. 수면 부족이라는 얘기는 없잖아. 수면을 방해한다 이런 얘기 없잖아. 그건 네 생각이고. 어, 좋은, 좋은, 음, 좋은 생각이에요. 자, 마지막 질문. 본문 사. 본문 사. 자, 오늘날 정부는요, around the world, 전 세계에 있는 정부는 정부는 추천합니다. 됐어요?
네.
완전한 문장. We, 우리가 join hand, 서로 도와야 한다고, 참여해야 한다고, 참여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여기에는 should가 생략되어 있는 게 보여야 되는데 어 그냥 should가 생략되어 있다고만 체크를 해주세요. 알겠죠?
네.
어, 내신 대비 때는 뭐 자세하게 설명을 못해. 자, 근데 손을 어, 참여해야 된대요. 노력에. 이게 그냥 join hands in이 그냥 participate in이야. 알겠어?
네.
participate in, 참여하다. 참여해야 한다고. 노력에. 근데 어떠한 노력? 빛, 빛공해를 줄이려는 노력에 참여해야 한다고 우리가. 전 세계에 있는 정부는 추천합니다. 충고합니다. 됐습니까?
네.
자, 그러면은 여기 recommend라는 친구를 내가 그냥 겁나 어렵게 하면은 우리 recommend 어디서 배웠어? 목적어 to로 배웠잖아. 기대, 오형식 동사.
아,
A W, 어, A W, E W, W 두 개, 번호 여섯 개에서 tell, 번호 여섯 개 중에서 tell, order, recommend, persuade. recommend가 이 친구란 말이야. 그러면 이게 뭐냐면은 recommend us to reduce까지 꺼낼 수 있어야 되는 거야. 됐어? 어? 이거 이해돼? 자, recommend that 주어 동사라고 나와 있으니까 우리가 줄이려고 추천합니다. 우리가 줄여야만 줄이는 것에 동참해야 한다라고 추천합니다. 라는 표현을 us 목적어 to로 바꾼 거야. 알겠니? 이 친구가 내가 여기까지 지금 잡아준 거야. 지문을. In a global movement called Earth Hour, 지구의 시간이라고 불려지는 불려지는 운동 속에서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 전 세계에 있는 사람들은 turn off, 끕니다. 불필요한 불을 for on one hour from eight p m to nine p m. 오후 여덟 시 반부터 아홉 시 반까지 한 시간 동안 불필요한 불을 끄, 끈다. 지구의 시간이라고 불려지는 게.
But uh, on a day in March, 삼월의 하루 동안, 하루에. 됐어요? 그 다음, but you don't have to wait for Earth's hour. 당신은 어, 지구의 시간을 기다릴 필요가 없습니다. Don't have to가 뭐뭐 하지 말아야 한다는 뜻이 아니라 need not이에요. 뭐뭐 할 필요가 없습니다. You can do things every day like turning off lights that are not in use. 사용되고 있지 않는 불을 불을 끄는 것과 끄는 것처럼 매일매일 당신은 그러한 것들을 할 수 있습니다. 당신은 또한 바꿀 수 있습니다. 방법을. You live, 당신이 사는 방법을. 딱 따라왔습니까? 어, 자, the way라는 친구는 how로 바뀔 수 있, 있고요. 방법. To become more active, 더 적극적으로 되기 위해서 당신이 사는 방법을 바꿀 수도 있습니다. During the day and less active at night. 밤에 덜 활동적이기 위해서. 됐어요? 밤에는. 낮에는 활동적으로 하고 그 다음에 밤에는 활동량을 줄인다. Remember that, 기억해라. That 이하를. 가장 어두운 밤은 밤이 만들어냅니다. 가장 밝은 별을. So 그러니까 do your best, 당신은 최선을 다해 어, 다, 최선을 다해라. To help the next generation see a sky full of stars. 하늘로 가득 차 있는 별을. 자, 준사역 동사 또 나왔지, 여기. 그치? 여기는 동사 원형으로 잡혔으니까 명령문으로 잡아주시고요. 목적어 뭐 하는 것을? 도움을 주는데 최선을 다해라. 다음 세대. 세대들이 뭐하게? 하늘을 볼 수 있게끔. 근데 어떤 별? 별들로 가득 찬 하늘을 볼 수 있도록. Let's turn off the lights. 불을 꺼라. And turn on the lights. 별을 켜라. 어, 띵, 띵언이네, 뒤에 거는.
응.
그치? 어? 불을 켜라. 자, 오늘 배운 데까지 어, 문제 저 뭐, 복습지 다 하시고요. 알겠습니까?
네.
어, 토요일, 일요일 날에는 팔가를 나갈게요.
네.
알겠습니까?
일, 일요일 몇 시에요?
아, 일요일.